자, an이 로그 이의 n분의 n 더하기 일이야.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 친구들 들어가겠지. 그럼 이랑 탁 털리고 얘만 남는 거 아니겠나? 무슨 말이냐면, 자, 이의 에이원 곱하기 이의 에이투 곱하기 이의 에이쓰리 곱하기 어디까지? 이의 에이엔까지. 얘는 얘랑 똑같은 거지. 곱해하면은 지수끼리 더해지니까. 근데 여기다 이걸 올리면 결국 봐봐. 이의 an 제곱을 올리면 이의 로그 이의 n의 n 더하기 이 이거랑 똑같은 건데 이렇게 털리면서 결국 이것만 남는 거지. 됐습니까? 그럼 결국 이거는 여기다가 일 넣은 거야. 이거는 여기다가 이 넣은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다가 삼 넣은 거랑 이렇게 간다 이 말이지. 됐나? 그럼 우리가 한 개씩 털리면 좋은데 한 칸 띄고 털릴 것 같지? 그러면은 사에 육 쓰고 뒤에도 두 개를 써줘야 돼. 뒤에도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을 써주고 그 다음에 n번째 항을 써줘야겠죠. 그러면 두 개씩 털려도 아구가 딱 맞아. 이렇게 털리지, 이렇게 털리지, 이렇게 털리지, 이렇게 털리지, 요렇게 만들어주는 거라. 따라서 이분의 이거 두 개 곱한 것만 남아있겠다. 어디에서? 분모에서. 됐나? 그럼 얘가 얘인 건 알았어요. 거기다 뭘 올리고? n제곱 올리고 거기다가 n제곱 올려버리는 거라. 됐습니까? 그럼 마지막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분의 n 더하기 일에 n 더하기 이분의 n제곱이니까 결국 이거 일 써서 이게 분모, 이게 분자로 가겠죠. 그럼 분모에 n제곱 더하기 삼 엔 더하기 이, 얘 전개한 게 들어갈 것이고 분자에는 이의 n제곱 이렇게 들어오는 거라. 근데 여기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결국 얘끼리 털리면서 이가 정답인 거지. 됐나? 오케이? 할 수 있겠지? 넘어갑시다. End.